여러분 안녕하세요. 재미있는 자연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산딸기입니다. 산딸기가 들려주는 오늘의 이야기, 슬기로운 곤충 생활. 안녕, 나는 굵은 줄나비야. 나는 오늘 어른이 됐단다. 내가 어떻게 태어나고 자랐는지 궁금하지 않니? 우리 곤충들은 자라는 동안 모습이 변하면서 어른이 되는데, 곤충들이 모습을 바꾸면서 자라는 것을 탈바꿈이라고 해. 나비들은 어릴 때와 어른일 때의 모습이 완전히 다르게 바뀌는 완전 탈바꿈을 한단다. 나는 이 작은 알에서 태어났어. 꼬물꼬물 작은 애벌레의 모습에서 네다섯 번 정도 허물을 벗으며 자라지. 애벌레로서 마지막 허물을 벗은 후엔 몸을 거꾸로 매달고 번데기가 될 준비를 해. 드디어 번데기가 됐어. 번데기로 있는 동안은 우리를 노리는 적들로부터 나를 지킬 수 없는 매우 위험한 시기야. 운이 없는 친구들은 이렇게 개미와 같은 천적들로부터 공격을 당해서 어른이 될 수 없단다. 하지만 난 어렵고 힘든 번데기 시기를 잘 견디고 드디어 어른이 되었단다. 우리 나비들처럼 얼음벌레가 되었을 때 모습이 완전히 달라지는 완전 탈바꿈을 하는 곤충들을 소개할게. 사슴벌레와 같은 딱정벌레, 벌, 개미, 그리고 파리와 같은 곤충들은 모두 완전 탈바꿈을 하는 곤충들이야. 모든 곤충들이 완전 탈바꿈을 하진 않아. 애벌레일 때와 얼음벌레의 모습이 서로 비슷한 불완전 탈바꿈을 하는 곤충들도 있지. 엄마 노린재가 알을 낳았어. 알에서 나온 노린재 애벌레들이야. 와, 정말 많다. 노린재들은 번데기 시기가 없고 애벌레에서 바로 얼음벌레가 돼. 노린재 애벌레와 얼음벌레의 모습이 매우 닮았지? 다른 점은 얼음벌레는 날개가 있고 애벌레는 날개는 없지만 날개가 될 주머니를 가지고 있어.
내 친구 섬서구 메뚜기들이야. 그런데 사람들이 자꾸 엄마가 아기를 업었다고 그래. 아니야, 아니야. 절대 그렇지 않아. 암컷과 수컷이 짝짓기 하는 중이라고. 메뚜기도 불완전 탈바꿈하는 곤충인데 크기와 관계없이 날개가 있으면 얼음벌레, 날개가 없으면 애벌레야.
맞아, 맞아. 사마귀들도 날개가 없으면 애벌레라고. 이렇게 나처럼 멋진 날개가 있어야 어른이지. 우리 사마귀들뿐만 아니라 잠자리, 하루살이, 매미까지 몽땅 불완전 탈바꿈하는 친구들이라니까.
맞아. 사마귀의 말처럼 불완전 탈바꿈하는 대부분의 곤충들은 애벌레와 얼음벌레의 모습이 어딘지 모르게 비슷하지만 애벌레일 때는 날개가 없고 얼음벌레가 되어야 날개가 생긴단다. 게다가 완전 탈바꿈하는 곤충의 대부분은 애벌레와 얼음벌레의 먹이가 달라서 같은 곤충이 먹이로 경쟁을 하는 일이 드물어. 나비의 애벌레는 잎사귀를 갉아먹지만 나비는 꽃에 있는 꿀을 먹는 것처럼 말이야. 하지만 불완전 탈바꿈하는 곤충들은 대체적으로 애벌레와 얼음벌레가 같은 먹이를 먹기 때문에 완전 탈바꿈하는 곤충들에 비해서 살아가는데 살짝 불리한 점도 있단다. 우리 곤충들은 탈바꿈을 하며 모습과 특징이 서로 다르게 자라기 때문에 변화되는 환경에 적응하거나 살아가는 데 더 유리하게 발전했단다. 나는 우리 곤충들의 생활이 참 슬기롭다고 생각해. 앞으로도 우리 친구들이 곤충들에게 많은 관심과 사랑을 가져주길 부탁할게. 만나서 반가웠어. 안녕.